안녕하세요. 이번엔 중국 음식 강사로 초대된 성일고등학교 일 학년 유승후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 무엇입니까? 바로 중국에 이제 있는 대표 간식들 한번 먹어보고 소개하고, 그리고 선생님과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서 중국어 선생님도 특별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일고등학교 중국어 교사 이승민입니다.
혹시 你吃饱了吗 밥은 드셨습니까?
발음이 그게 맞나요?
맞지 않나요, 선생님?
你吃饭了吗 이게 비슷한데 이, 이 발음을 해야 되죠. <laughs>
你吃饱了吗.
혀를 조금 더 굴려서 吃饭.
你吃饱了吗.
그쵸. <laughs>
저희가 아직 중국어를 배우지 않았지만 굉장히 귀에 쏙쏙 들어오는 설명입니다. 자, 첫 번째 음식 나간다.
일단은 우유 향이 좀 많이 나고, 그리고 이 젤리도 우리가 평소에 먹던 젤리와 좀 비슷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냥 한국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맛? 선생님은?
이 어린 애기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 실패 가능성이 없는 그냥 과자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유에다가 말아먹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 음, 그치?
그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약간 시리얼처럼 먹으면 되게 맛있어.
자, 제가 먹어본 결과 일단 한 줄로 한번 요약해보자면, 음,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일방적이고도 굉장히 평범한 마이구미 맛. 이거는 칸초에다가 초코를 뺀 뒤 밀가루를 굉장히 그냥 한 입에 들이켜부은 맛 정도로.
맞는 것 같아요.
정확하다, 정확해.
이제 잼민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 끝났으니 우리 세대.
어른들의 맛. 살짝 인서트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는데 이거?
너무 짜고 맵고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이거는 딱 먹었을 때 중국 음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제가 고일 때인가 고이 때 이거 사 먹어서 그냥 한 입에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좀, 좀 배가 많이 아파서 병원에 갈 뻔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조금 맵긴 한데 먹을만해요.
이 친구가 굉장히 술안주로 제격이라고 합니다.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땅콩이 굉장히 맛있네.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땅콩 맛있지?
네.
이게 어른들이 정말 좋아하는 거야.
아빠가 좋아할 것 같아요.
사다 드려야겠다.
음. 저게 뭐야?
설곤약. 이거 되게 여자애들이 많이 먹던데.
나 주변에 여자가 없어서 모르겠고.
말랑말랑해. 괜찮지 않아?
먹어봐.
음, 맛있다.
음, 사실 맛이 없어. 내 취향은 아니야.
예, 딱 중국 음식 먹고 느낀 점 하나인데요. 첫 번째, 굉장히 짭니다. 레전드로 짭니다. 진짜 여기가 방송만 아니었으면 온갖 욕을 하면서 뱉을 수도 있었는데.
아, 제가 했습니다. 조심하세요.
두 번째, 맵다. 굉장히 맵습니다. 아까 저 동그란 라티아오, 이게 진짜 레전드로 맵습니다. 이거를 진짜 한, 한 움큼 딱 퍼서 입에 넣는 순간 못 봐요. 그 친구는 이제 이 세상에 없게 됩니다.
보통 중국 간식이 좀 맵고 짠가요?
근데 이건 다 중국 간식이라고 통틀어 보기엔 좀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간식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습니다. 그냥 여기 슈퍼에, 중국 슈퍼에서 안 팔아서 뭐 사왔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진짜 그 택배로 시킨 것도 하나 있어요.
중국 닭발은 좀 어떨지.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럼 너가 먹어.
아, 내가 하나 먹을게, 하나. 이거 손톱도, 이거 손톱도 먹어요?
어, 먹어야지, 먹어야지.
아니, 그, 그거 아닌가? 어, 맛있는데?
너 먹어.
닭발을 마라에 재운 맛. 이거는 시중에 나온다면 사 먹을 의향이 있어.
오, 진짜?
그러면은 그 시장의 월 매출은 너가 다 채울 것 같아.
자, 그래서
어떠셨나요, 오늘?
어, 선생님과 함께 중국어도 배우면서 먹으니까 언젠가 중국어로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기억나는 중국어 있어요?
네 치오팔로마가 가장 기억에 남네. 올바른 발음을 알았기 때문에.
도시 그럼 찌팔로마 했네요.
어, 제대로 안 배웠나 본데.
아, 저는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살짝 중국 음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았는데 어, 지금은 꽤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어떤가요?
아, 오늘 일단 너네들이랑 이런 귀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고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유승우의 중국 음식 소개 및 먹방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拜再见.